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노아 때처럼 사람의 아들의 재림도 그러할 것이다. 홍수 이전 시대의 사람들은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는 날까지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하면서 홍수가 닥쳐 모두 휩쓸어 갈 때까지 아무것도 모르고 있었다. 사람의 아들의 재림도 그러할 것이다. 그때 두 사람이 들에 있으면 하나는 데려가고 하나는 버려둘 것이다. 두 여자가 맷돌질을 하고 있으면 하나는 데려가고 하나는 버려둘 것이다. 그러니 깨어 있어라. 너희의 주인이 어느 날에 올지 너희가 모르기 때문이다. 이것을 명심하여라. 도둑이 밤 몇 시에 올지 집주인이 알면 깨어 있으면서 도둑이 자기 집을 뚫고 들어오도록 내버려 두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 너희도 준비하고 있어라. 너희가 생각하지도 않은 때에 사람의 아들이 올 것이기 때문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어느새 한 해의 전례력이 끝나고 이제 새로운 시작의 해가 밝았습니다. 오늘 대림 제일주일로 시작해서 이제 다시금 새로운 한 해가 시작됩니다. 교회의 전례력은 총 다섯 개의 시기로 나눠져 있습니다. 이제 시작의 여정인 이 대림의 시기, 그리고 이 기다림의 여정을 또 새로운 기쁨으로 맞이하는 성탄의 시기, 그리고 성탄의 기쁨 축제가 끝나고 나서 일상의 삶을 묵상하는 연중 시기가 시작됩니다. 연중 시기는 총 삼십삼 주에서 삼십사 주간에 걸쳐 있는데, 이 성탄 후의 연중 시기는 일 주간에서 약 십오, 십육, 십칠 주간에 이르는 전반 연중 시기를 보내게 되고, 그러고 나서 부활을 기점으로 사순의 사십 일 여정을 시작하는 사순 시기가 시작됩니다.
그리고 사순의 시기가 끝나고 부활의 기쁨의 축제의 시기를 오십 일간의 여정으로 보내고 우리는 성령 강림 대축일에 성령의 은총으로 그 부활 축제를 마무리하게 됩니다. 그러면 다시 일상의 두 번째 시기인 연중 시기가 시작되고 지난주 우리가 기념했던 온누리의 임금이신 그리스도왕 대축일, 예수님을 우리의 임금, 왕으로 고백하는 연중 제삼십사 주일의 마무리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다시금 새로운 대림 일주일로 새로운 한 해가 시작합니다. 이러한 한 해의 전례력의 가장 큰 두 축은 다름 아닌 성탄과 부활입니다. 예수님의 탄생과 예수님의 죽음을 넘어선 부활이라는 기쁨은 우리 교회가 신앙 안에서 가장 기뻐하고 또 기쁨으로 맞이하는 또 사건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큰 기쁨, 우리에게 너무나 큰 은총을 맞이하기 위해서는 그에 합당한 그 기쁨을 맞이할 수 있는 준비가 필요한데, 이 성탄을 준비하는 그 기다림과 준비의 시기가 바로 대림 시기이고 부활을 기다리는 그 준비의 시기가 사순 시기입니다. 그래서 대림과 사순 시기는 어떤 면에서 유사함을 지니고 있습니다. 기다림이라는 어떤 유사함을 지니고 있고, 또 그 기다림은 진정한 기쁨을 맞이하기 위한 어떤 정화됨, 회개와 보속, 그 정화됨의 어떤 기다림의 시기라는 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제는 이 대림 시기와 사순 시기에 자색, 보라색 제의, 회개와 속죄를 상징하는 이 자색 제의를 입습니다. 사제의 제의 색깔뿐만이 아니라 제대의 초색깔, 여러 가지 상징의 색깔들이 그에 맞춰 자색을 입습니다. 그러나 이 회개와 속죄의 색깔인 이 자색은 점점 더 예수님의 탄생과 부활에 가까워지면서 그 빛을 향해서 나아가는, 그래서 이 사순의 여정, 아니 대림의 여정 안에서 대림의 초도 자색에서 흰색의 빛의 초로 나아가는 그 여정을 한 주간 한 주간 이렇게 보내게 됩니다. 이 대림은 기다림의 시기입니다. 그러나 이 대림이라는 말의 어원은 라틴어 아드벤투스라는 말에서 왔는데, 이 아드벤투스라는 말은 또 의아하게도 도착이라는 뜻을 지닙니다. 기다린다는 뜻과 도착은 어떻게 보면 조금가 분리되어지고 멀리 있게 느껴지지만, 이 대림의 시기는 그냥 막연하고 그냥 알 수 없는 기다림의 시기가 아니라 반드시 우리에게 오시는, 우리와 같은 모습으로 오시는 주님을 확신으로 기다리는 기다림이기 때문에 이 도착, 이미 와 있는 그분, 이미 우리 안에 계시는 그분이라는 확신을 더 고백하는 기다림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대림의 시기는 두 번, 두 가지의 어떤 시기로 나뉩니다. 첫 번째, 이 대림 첫 주일부터 십이월 십육일까지는 대림의 첫 번째 시기이면서 여기에서는 우리에게 하늘로 오르시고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셨던 재림하여 오시는 예수님을 더 묵상하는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십이월 십칠일부터 성탄 전야, 성탄 전날인 십이월 이십사일까지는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그 성탄을 묵상하는 시간을 보냅니다. 다시 오시는 예수님, 그리고 우리에게 새롭게 우리와 같은 모습으로 탄생하시는 예수님을 묵상하면서 그 기다림의 기쁨과 희망을 품는 시기가 바로 이 대림의 시기입니다. 그러므로 이 기다린다라는 것은 단순히 사회에서, 세상에서 보여주는 크리스마스 성탄을 이렇게 기념하는 어떤 분주함과 화려한 장식의 모습만이 아닙니다. 이 기다림의 모습, 우리 신앙인의 기다림은 분주함이 아닌 어떻게 보면은 침착함, 그리고 그분 안에 더 침잠함, 머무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주도 말로 들럭이는 게 아니라 고요함 안에 더 머무는 삶. 그래서 그분의 말씀을 더 잘 듣고 묵상하고 우리의 신앙의 삶을 더 잘 바라보는 그런 시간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회개하고 보속하는 우리의 잘못과 우리의 죄를 성찰하고 다시금 새로운 삶 안에서 다시금 예수님의 뜻, 하나님의 뜻을 더욱 살아가는 정화됨의 삶을 사는 정계의 삶을 결심하는 그런 시간이기도 합니다. 그러기에 그러한 삶을 성찰하는 것은 늘 깨어있는 삶에서 시작됩니다. 깨어있다라는 것은 단순히 우리가 잠에서 깨어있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깨어있다라는 것은 늘 그분의 말씀으로, 그분의 말씀의 삶으로 우리의 삶을 깨어 바라봄이 필요합니다. 재림 때의 모습을 오늘 복음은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데, 하느님께서 그 재림하여 오시는 사람의 아들의 날에 오늘 노아의 홍수의 그 모습처럼 아무도 눈치채지 못할 만큼 그렇게 느닷없이 닥치는 모습으로, 그리고 들에 나가 있으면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지고, 맷돌질을 하고 있으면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지는 모습처럼 분리되어지고 심판되어질 그 마지막 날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언제 올지 모르는 갑자기 들이닥치는 그날을 깨어있지 않는다면 준비할 수 없을 것입니다. 늘 깨어있는 회개와 속죄의 삶으로서 우리 삶을 돌아보면서 깨어있는 삶을 이렇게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마지막 날에 대한 이야기는 우리에게 그냥 멸망, 끝, 마무리, 그냥 이제는 없어져 버리는 어떤 그런 종이 아니라 이제 다시금 새롭게 시작되는 우리의 진정한 구원, 희망, 참된 기쁨의 삶으로 나아가는 그 시작이 우리에게 반드시 분명히 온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깨어있으면서 준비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준비한다라는 것은 그분의 뜻에 맞는, 그분의 삶에 맞는 우리의 모습을 우리 안에 조금씩 더 노력하고 새기는 시간입니다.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그 확신에 찬 마음으로 더 깨어 더 준비하는 삶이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주님 앞에 머물러야 합니다. 오늘 제일독서 이사야서는 하느님의 도성 예루살렘으로 모든 백성들을 불러 모으시는 그 모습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민족들 사이에 재판관, 심판관이 되시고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창을 쳐서 낫을 만들고 거슬러 칼을 쳐들지도 않고 다시는 전쟁을 배워 익히지도 않는다는 이사야서의 환시의 고백은 바로 그분만이 우리의 구원자, 재판관, 심판관이 되시고 그분 안에 우리의 백성, 우리의 공동체가 더 이상 서로를 죽이고 파멸하는 칼과 창과 전쟁의 모습이 아니라 보습과 낫, 어떤 생명을 기르고 생명을 살리는 그런 삶의 모습으로 완전히 변화되게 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생각과 판단과 세상적인 어떤 시선 안에서 불가능과 어떤 닫혀짐으로 표현되는 우리의 삶의 모습들, 끊임없는 갈등과 어려움의 삶의 모습으로 치닫는 우리의 세상 안에서 이러한 하느님의 평화는 어떤 면에서 불가능해 보이고 요원해 보이는 게 사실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믿음 안에서 우리의 삶이 그분만이 주실 수 있는 은총과 평화 안에서 진정한 기쁨을 발견하고 그 기쁨으로써 그 모든 세상의 모든 것들을 넘어서는 진정한 평화를 이루어감을 우리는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러기에 평화는 아무런 무엇이 없는 무의 상태가 아니라 끊임없는 기쁨과 희망으로 살아가는 우리 신앙인의 삶이 매일 역동적으로 이루어지는 상태이기도 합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우리는 이렇게 공동체 안에 하느님의 백성으로 모여서 다시금 우리의 삶의 자리로 그 역동적인 삶의 살, 모습들을 살아가는 삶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미사, 이 미사라는 말도 밑대래 파견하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그분 안에 모여 공동체를 이루고 그분의 기쁨과 희망을 나누고 이제 이 기쁨과 희망을 우리의 삶의 자리로 나아가서 더욱 분명하고 용기 있게 증거하고 선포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화답송의 고백처럼 기뻐하며 주님의 집으로 가는 우리의 백성이 이제 다시금 그 기쁨을 안고 우리의 삶의 자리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러기에 더 이상 우리는 우리의 잠에 묻혀 있어서는 안 됩니다. 오늘 제이독서 로마서는 우리가 잠에서 깨어날 시간이 이미 되었다고, 구원이 가까웠다라고 우리를 재촉합니다. 밤이 물러가고 낮이 가까웠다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제 더 이상 밤의 백성이 아니라, 어둠에 매어지는 백성이 아니라 빛으로 나아가는, 어둠의 행실을 벗어던지고 빛의 갑옷을 입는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이 신앙인으로서의 삶을 진정 품위 있고 진정으로 살아가는 삶이 될 것입니다. 흥청대는 술잔치와 만취, 음탕과 방탕, 다툼과 시기 속에 사는 삶이 아니라 하느님을 모시는 작은 성전으로서의 삶으로서 책임 있고 선행하고 사랑으로 살아가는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입는 삶일 것입니다. 우리는 이 신앙의 삶을 통해서 예수님의 어떤 부분적인 삶을 담는 데 그치는 삶을 살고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분을 입고 우리가 예수님의 삶이 되어서 예수님과 같은 삶으로서 우리의 삶을 사는 그분을 입는 삶이 우리 신앙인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 어떤 면에서 우리 모두가 그 신앙의 삶을 살아 신앙의 성인의 삶을 모두가 살아야 될 책임과 직무를 지니고 있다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기에 그 삶은 우리의 판단과 계획과 우리의 힘만으로서가 아니라 끊임없는 그분의 은총 안에서, 그분의 지혜 안에서 우리가 살아가도록, 우리 자신을 그분 안에 일치하고 살아가도록, 그리고 그분의 일치 안에서 우리의 삶의 자리로 더욱 용기 있게 살아가도록 하는 그분의 선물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러기에 오늘 이 대림의 첫 번째 그 시작의 여정 안에서 우리는 복음 환호송의 기도의 고백으로 하느님께 우리에게 필요한 은총과 지혜를 청하면서 다시금 우리의 삶의 자리 안에서 그분의 삶을, 그분을 입는 제이의 그리스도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은총을 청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저희에게 당신 자애를 보여주시고 당신 구원을 베풀어 주소서. 아멘.